네, 철근 콘크리트 강구조 자주 출제되는 핵심 이론 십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기초판의 힘 모멘트와 전단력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일단 힘 모멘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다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힘 모멘트는 크게 어렵게 볼 거 없고요. 자, 그러면 모멘트라기보다는 기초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기초판이고요. 제가 항상 설명드릴 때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자, 이거 반만 보라는 거예요. 모멘트를 할 때. 모멘트를 할 때 학원 반만 보라 그랬습니다. 그럼 분명히 장변이 L이 있을 거고 단변을 S라고 두겠습니다. 전 장변을 L로 둘게요. 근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여태까지 출제됐었던 문제는 다 정사각형 기초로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L과 S를 굳이 어, 뭐 이렇게 나눌 필요는 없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장변 L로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길이가 필요한 거겠죠. 여기까지는 T거리입니다. 정사각형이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L에서 T를 빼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린 반만 따져주는 거니까 이분의 엘 마이너스 티가 되겠네. 여기까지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이분의 엘 마이너스 티가 되겠죠? 자, 그럼 모멘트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구한다? 이 중심에서의 여기까지의 거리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분의 엘 마이너스 티인 것도 동의하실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따로 극한 지지력, 지압력이 나와 있는데 뭐 지지력이 존재하는 것까지 여러분들 우리가 고려를 해주셔야 돼. 그래서 모멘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해주시면 되겠냐면, 일단은 천천히 볼게요. 지압력을 고려해줘야 됩니다. 음, 오케이, 여기까지 알겠어. 근데 이 중심 간의 거리 사분의 엘 마이너스 티에서 또 우력 모멘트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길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여기가 등가블록 깊이 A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그러면 이분의 엘 마이너스 티가 되겠고요. 곱하기 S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정리해봤더니 어떻게 된다고요? 큐유 곱하기 팔분의 엘 마이너스 티제곱 S가 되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하면 팔분의 일 큐에스 엘 마이너스 티제곱인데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일방향 전단과 이방향 전단에 대해서도 어렵게 생각하실 거 있다 없다? 어렵, 어, 없어요. 이거보다 더 쉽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에스엘 마이너스 티 플러스 디제곱이잖아. 자, 이거를 어떻게 좀 쉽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이것만 설명드릴게요. 공식 여러분들 세 개 다 암기해 주셔야 돼. 옹벽에서 공식이라 해봤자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암기해 주시고 여러분들 문제 풀어주시고 정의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대부분의 옹벽 문제는 정의 문제로 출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옹벽에서 이 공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게 지금 전단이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위험하다고 보는 거냐면 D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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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만큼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 전단은 원래 D만큼이거든. 근데 얘가 앞 위아래로 양옆으로 D만, 이분의 D만큼, 이분의 D만큼.
이분의 D만큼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분의 D 더하기 이분의 D는 뭐야? 오른 양쪽으로 D만큼이고 결국 위아래로 D만큼이니까 이거에 대한 면적이 뭐죠? T 플러스 D제곱인 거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그러면 전체 단면적은 뭐가 되죠? S분의 L이 되겠죠. 에스엘이 되겠죠. 아, 이건 뭐야? 아, 전체 단면적에서 우리 이 보라 색깔 T 플러스 D제곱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 거기다 뭐 극한 지지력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고 기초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공식이 어렵지가 않잖아요. 그치? 이방향 전단이. 자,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고 일방향 전도 공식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출제가 될 수 있는 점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기초 옹벽에서 어, 이 기초판의 힘 모멘트와 전단력을 구하는 건 출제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근데 충분히 나올 확률은 있다. 어느 정도? 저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봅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 하셔야 돼요. 자, 옹벽 설계 일반 원칙과 안정 조건으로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것만 조금 네 개를 좀 추려놨거든. 자, 이것만 보겠습니다. 자, 무근 콘크리트 옹벽은 자중에 의하여 저항력을 발휘하는 중력식 형태로 설계해야 된다. 그렇죠. 중력식 형태에 동그라미 쳐주셔야 돼요. 자, 틀린 보기로 많이 나오는 거 부벽식이라고 거짓말을 많이 쳐요. 부벽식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단은 활동 전도, 활동이 나와 있고 전도가 나와 있죠. 활동은 일 점 오 배 이상, 전도는 이 점 영 배 이상인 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 다시 활동은 일 점 오 배 이상, 뭐 수평력의 일 점 오 배 이상, 전도 모멘트의 이 점 영 배 이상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끔 둘이 바꿀 때가 있어요. 그거 낚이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지반에 의해 최대 지지 반력은 지반의 허용 지지력을, 허용 지지력을 초과할 수가 없다. 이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네 개가 정말 금가루 같은 정의예요. 그러니까 진짜 맞는 보기라서 너무 중요해서 딱딱 네 개만 제가 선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성립 조건에, 안정 조건에 대해서 조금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문제 출제되는 거는 이거랑 같이 연관돼서 많이 나오는데 쉬운 것부터 보면 뒷부벽은 T형보로 설계를 하고 앞부벽은 직사각형보로 설계를 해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까지는 옹벽에 대한 문제가 이거는 무조건 출제가 됐어요. 뭐 어떻게 출제가 되겠어요? 반대로 출제가 됐지. 직사각형보는 T형보로 설계하고 앞부벽은 직사, 아, T, T형보로 설계한다. 이렇게 구라를 많이 치지만 요즘은 이제 좀 시험의 난이도가 이렇게는 출제가 잘 안 되고 이제 여기서 말을 바꿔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쉬운 거부터. 캔틸레버는 무조건 마무리를 뭘로 한다고? 캔틸레버로 가정하면 돼. 여기도 캔틸레버 옹벽은 캔틸레버로 설계한다. 그럼 됐지. 그러면 이제 초록색으로 보자고요. 자, 접판이에요. 접판의 뒷구판은 좀 더 정확한 방법이 사용되지 않은 한 뒷구판 상부에 제하되는 모든 하중을 지지하도록 설계하여야 한다. 여기까지 동그라미 치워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부벽식 및 뒷부벽식 옹벽의 접판은 뒷부벽 또는 앞부벽 간의 거리를 경간으로 한다. 자, 접판은 뒷부벽 또는 앞부벽 간의 거리를 뭐로 한다고? 그렇지, 경간으로 본대. 자, 근데 여기서 부벽 간의 거리를 경간으로 보는 거에서 핀트를 맞춰주셔야 돼요. 접판은. 근데 여기서 또 말을 이상하게 바꿔. 어디서 어디까지를 경간으로 본대. 부벽이란 말 안 해. 근데 경간으로 보고 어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거든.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 부벽 간의 거리를 경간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게 접판에 대한 특징이었고, 자, 그리고 뒷부벽식 옹벽 및 앞부벽식 옹벽의 전면벽은 세변 지지된 두 방향 슬랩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오케이. 이것도 중요해요. 자, 전면벽, 전면벽은 세변 지지된 이방향 슬래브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전면벽은 또 어떤 말이랑 같냐면 추가 철근과 같은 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추가 철근이 세변 지지된 두 방향 슬래브가 전면벽인데 똑같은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말했냐면 전 서른두 살 변슬입니다. 이렇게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헷갈리지 마. 접판과 전면벽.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만 해주시면 지금 제가 딱 본 것만 기억을 해주셔도 옹벽에 난 정의 문제 다 풀 수가 있어요. 헷갈리진 않으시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기억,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첫 번째, 뒷부벽은 T형보, 앞부벽은 직사각형보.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일단 캔틸레버로 끝나면 캔틸레버로 마무리를 해라. 캔틸레버로 시작하면 캔틸레버로 마무리를 해라. 오케이, 여기까지도 인정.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이제 이 세 개를 우리가 좀 잘 봐야 된다 이거야. 자, 접판의 뒷굽판은 좀 더 정확한 방법이 사용되지 않은 한 뒷굽판 상부에 제하되는 모든 하중을 지지하도록 설계해야 된다. 맞고요. 그리고 옹벽의 접판은 부벽 간의 거리를 경간으로 본다라는 것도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 추가 철근 또는 전면벽은 세변 지지된 이방향 슬랩으로 설계하여야 한다. 이렇게까지만 구조 상세에 대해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옹벽 여기까지 마무리 지을 거고요. 여러분들 이 정의 같은 경우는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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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의를 잘 이제 여러분들 해석을 잘 하시고 문제 푸시다 보면 두세 문제만 풀어도 아, 이런 느낌으로 출제가 되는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알씨 기초 옹벽에 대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